네, 안녕하세요. 소울트레이딩 맥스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4월 1일 화요일 오후 2시 18분이고요. 제가 벌써 새로운 4월이 시작되었는데요. 특히 이번 달은 강력한 상승장이 시작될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그럼 먼저 저희 실시간 수익률 먼저 오픈하고 오늘의 급등 코인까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날짜 잘 보세요. 3월 31일 바로 어제인데요. 정보방과 영상에서 동시에 타점 잡아드린 이오스코인, 타점 잡아드린 지 단 하루 만에 20%에 가까운 급등 쏴주었습니다. 중요한 건 어제는 조정 구간이었는데 거기서 유일하게 상승할 코인 요 이오스를 정확하게 잡아드렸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3월 마지막까지 놓치지 않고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 외에도 이렇게 지난주에 제가 저점 매수 잡아드린 코인들도 전부 다 수익 중이죠. 그런데 아직도 혼자 투자하시면서 이러한 수익 못 챙기고 계신 분들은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 오셔서 최소한 이런 코인들 타점이라도 받아가보세요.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거니까 고정 댓글에 있는 100% 무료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지금이라도 빠르게 정보방 입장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요, 바로 앱토스예요. 이 코인 같은 경우 제가 정확히 3월 중순 요때 제가 잡아드렸어요. 날짜 3월 14일 영상에 있습니다. 여기서 잡아서 단기간에 20% 급등 수익 챙겨드렸는데요. 이번에도 강력한 슈팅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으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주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 세 개의 가로줄들이 보이실 건데요. 자, 각각 강력한 지지나 저항의 역할을 하는 주요 매물대들입니다. 여기서 자, 맨 아래 위치한 이 7,400원 가격대에 있는 이 매물대는 과거부터 반복적으로 지지를 받쳐주며 단 한 번의 예외 없이 엄청난 반등을 보여주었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 아래쪽에 있는 매물대의 지지는 너무나도 강력하다는 겁니다. 자, 그럼 바로 일봉 차트로 이렇게 넘어와서 보시면 현재 앱토스 가격대 어디에 위치해 있죠? 자, 지난달 말에 익절하고 곧바로 하락이 나왔는데 여기서도 이 매물대 부근에서 강력한 지지를 받으며 저점도 깨지 않고 여전히 추세를 지켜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번에도 예외 없이 강력한 반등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실제로 지난 2월 말과 3월 초 여기 이 구간에서도 이 매물대에서 곧바로 반등을 쏴주었고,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최근에는 20% 수익도 챙겨드렸죠. 따라서 이러한 상승 단서들로 세운 제 관점을 말씀드리자면 일단 단기적으로는 전저점 여기 구간까지는 무조건적으로 상승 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자, 이대로 본격적인 4월 상승장이 시작된다면 작년 9월 말 이때죠. 이 당시 움직임과 같이 이 10,000원 매물대를 가볍게 돌파하면서 이 위쪽 15,000원 부근 매물대를 넘어서는 역대급 상승 랠리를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다고 저는 강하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그런 기회 매수 타점이라는 거고요. 자, 다만 이 영상이라는 걸 녹화를 하고 업로드하기까지 시간 차이가 좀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만 보고 혼자의 투자에 나서는 건 정말 위험하다고 매번 강조드리고 있죠. 그래서 제가 직접 이 정보방 운영하면서 모든 급등 코인 타점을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어제 이 이오스 같은 경우에도 영상보다 빠르게 더 낮은 가격대에서 실시간 타점 나간 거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렵게 투자하시는 분들을 위해 100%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거니까요. 지금이라도 정보방 편하게 들어오셔서 실제로 이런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앱토스 코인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